이렇게 스티커를 한번 제작해 봤거든요. 이렇게 찢어 가지고 이게 붙이면 돼요. 이제 이렇게, 이렇게 떼어 가지고 붙이면 되거든요. 이거 지금 사만 원인가? 어, 해외 직구로 구입했는데, 어, 제가 임산물 그 찔레뿌리도 캐거든요. 찔레뿌리도 캐는데 산에 가면 찔레뿌리가 있어요. 그래서 찔레 나무랑 뿌리를 그 건조해서 판매를 하거든요. 그래서 예전에는 펜으로 썼는데 지금 요즘 워낙 그 기계가 잘 나와서 이게 조그마더라고요. 이거 블루투스로 하는 건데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, 어, 제작을 한번 해봤습니다. 어, 오늘 좀 글씨 써가지고 이제, 어, 내일이나 모레 이제 이거 통에다 붙여야겠죠. 음, 붙여가지고 한번 주변에 한번, 어, 나눠줘 봐야겠습니다. 어, 반응이 좀 어떤지, 그래서 또 개선할 부분이 있는지 한번 해서 나중에 판매까지 좀 해보려고 지금은 연습 삼아 이렇게, 어, 기계도 구입하고 이렇게 써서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음, 어, 좋네요. 어, 기계도 비싸지 않고 워낙 잘 나오니까 요즘 기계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자, 이거는.